이백사십 점. 사 점? 어, 우리 선생님은 어, 쪽으로만 이렇게. 와, 어디가 쌍둥이죠? 가로가 최고예요, 선생님. 쌍둥이가 아니라니까요. 가위바위보. 오.
찌꺼기, 수다, 비스켓, 책, 아이 노동,
바람, 땅, 기반을
정성이,
폭포, 추로, 사찰, 비구기.
또 송파 숲과 나무가 많아서 탄소 일종의 감축도 하고 또 산소가 많은 이런 송파구가.
휴가 때도 또 시간을 내서 마을에서 봉사를 하는 것도 나왔고요. 태양은 태양 같은 밝은 웃음으로 서로 인사를 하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왔고.
하고 있는 지인들과 힘을 합치면 실천 가능할 수 있겠다 하는 것들에 초점이 맞춰져야지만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 송파구 모든 건물 내에 식물이 있고 수다와 책을 읽을 공간을 마련해본다. 화훼업체와 연계한다라고 썼고요.
네. 천둥 번개에서 번개 맞은 나무로 인장을 만들어 송파 기념품을 만든다. 이렇게 같이.
송파구에서 우리가 함께하면 좋을 일을 나눠봤는데요. 네, 그 중에서 효과가 제일 좋고 노력을 적게 들 것 같은 게 제안한 것입니다. 주민자치센터 한 구석에
이럴 때는 우리가 하면 좋겠다. 그럴 때 또 만나내자. 그 다음에 네, 여기 유이득이라고 아주 재밌는 제목까지 적어주셨는데 이것도 사람들이 같이.
마을에서 함께 뭐 사생대회를 통해서 그다음에 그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스스로 청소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보자.
실행으로 옮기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정말요?
네.
와, 점점 목소리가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네.